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테리야, 오늘은 테리가 하고 싶은 런이었잖아. 이게 뭔지 설명해 줄 수 있나요?
투명 투명.
투명 투명이야?
어, 돋보기도 잘 보여. 멀리, 아주 아주 멀리서는 안 보이는데.
음, 음. 아무튼 테리 설명으로는 정전일 때 이게 또 보일 것 같다 그래서 하는 거예요. 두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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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근.
고고공.
아빠도 힘들게 탔습니다. 로저 한 분?
노조 하나, 노조 한 번.
로저 한 분 부탁드립니다. 어, 감사합니다.
사 대 사 됐어요. 나 다르게 안 쓰고 있는 건데 이렇게 빨라.
음, 이거 되게 빠르다. 알비 안에서. 내 생일인데 생일 축하드려요. 아이템 좀 먹고.
아닌데. 아야.
벌써 테리가 물렸어요.
뀨! 달려라, 뀨.
테이프 열 개짜리인데.
따.
오, 피 일이래. <laughs> 유유. 오, 파피 온다. 파피 숨어라. 파피 조심, 파피 조심.
아빠 죽었어. 아. <laughs>
목숨이 세 개인데 죽긴 뭘 죽였습니까?
아빠 벌써 죽었어.
파피, 파피.
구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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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부.
박스 파피 텐.
아니에요. 구부예요. 구부.
아빠 살려. 달려보겠습니다. 어우, 안 돼. 어휴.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테리야, 들어가, 들어가. 쿠시모 오잖아. 데리고 오는 거 아니야? <laughs> 씨, 불안한데. 안 돼. 김태리가 보이는데, 여기. 이야! 나 물렸잖아.
아빠 나 살려줘. 아야.
빨리 숨어. 아이, 김태리, 진짜. 왜 달고 왔어?
<laughs>
유유. 달리기가 없는. 야! <laughs> 테리 죽었어요. 뭐 또 한 명이 죽었습니다.
한 거.
저 피 하나예요. 아빠는 과연 로저가 피가 일인데 오 층. 로저 조심, 로저 조심.
아버님 피 일이신데 숨어 계시죠? 그래도 여긴 로저에서 할만해요. 대기인가요? 그래도 한 명이 로저에서 아주 편하게 하고 있습니다. 게임할 때 테리 만나면 좋겠다. 같이 하면 재밌죠? 테리는 요즘에 입양을 많이 해요. 입양. 왜 이렇게 조용하지, 무섭게?
그러니까 조용하지.
어머, 새우야, 만나서 반가워.
앙앙.
어머, 피나. 돌아가야 되겠다. 지지는 체력이 약하고요. 로저는 뭐가 약하지?
달리기.
달리기가 약하죠. 우와! 못 먹었나 보네 나. 밴드 죽고 쓰려는데 눈이 마주쳤는데 박스가 앙 물어버렸어요. <laughs> 유휴. 업데이트가 되면 좋겠어요.
가 삭제됐습니다.
자, 아빠는 칠 층에서 아웃됐고 이거 어쩌나.
에. 대박.
아버님하고 테리 없지면 어쩌라고.
너무 빨리 내가 제일 빨리 좋은 것 같아.
어이구, 누가 물렸어요 박스텐한테. 자, 지지님 온통 지지님들밖에 없어요. 어, 로저님 찾았다. 그 교통사고 맵? <laughs> 자, 로저님이 박스텐 따돌리고 계시고. 감님 영상 항상 잘 보고 있어요. 감사합니다. 쓸 데가 없음. 크크. 자, 대기 로저님이 추출 중입니다. 자, 팔 층 클리어하셨습니다. 오늘은 십이 층의 저주가 더 빨리 왔네요. 오늘은 팔 층에서 죽었잖아. 아빠 칠 층에서.
응, 뭐야?
점점 밑으로 내려오네. 아빠가 일찍 죽네. 어떡하지? 유 헬키 나왔다. 헬키. 우와, 지지 머리에서 나온 것 같아. 힘들어요. <laughs> 일단 어그로툰이 없으면. 어, 루이가 따라온다. 루이 살려 살려. 지지 살려. 물린다 물린다. 안돼. 로저 살려. 어이구, 정전입니다. 스프라우트 나왔습니다. 구부. 네, 구부가 있어요. 조심하세요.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구부까지. 어, 다들 잘하신다 그래도. 예. 어이구. 우후후, 우리 로저님이 아웃되셨습니다. 우와, 난리 났다 난리 났다. 지금 다 쫓긴다. 한 명 빼고. 남은 연휴도 즐거운 시간 되세요. 우리 지지 세 분이 이렇게 다음 층으로 가고 있습니다. 십사 층.
로저가 어 바꿔주셨다. 좋아요, 바꿔주셨습니다. 어, 테리 벌써 물렸어요? 아, 로저 거울 낄걸. 아, 나 거울 낄걸. 생각을 못했네. 헬키? 헬키 못 사잖아. 오, 정전. 어, 정전이다. 테리가 잘 보인다는 이 돋보기 앞으로 보고 가면 되는 거야? 이렇게?
일로 와봐. 이렇게 이렇게 가면 되는 거야?
잠깐 줘봐.
어, 테리가 해봐. 근데 조심해야 돼. 앞에 잘, 가, 잘 보고. 달리기 막 쓰면 안 되고. 이렇게 보는 거 맞아? 어, 우리 테리가 이걸 하고 싶었다고 합니다. 동전 때 진짜 요 돋보기 얼굴로 이렇게 보고 가면은 앞이 잘 보인다고 해요. 오, 근데 단점은 다른 곳이 하나도 안 보이네. 앞만 잘 보이고. 오, 친구들 물리지 마. 오, 오, 새우. 헉, 앞에서 누가 죽었어요. 새우야, 난 너가 싫어. 헉, 넘고 뛰어. 오. 요즘 테리가 아, 입양 많이 하는데. 입양하세요. 오, 깜짝이야. 오, 깜짝이야. 티샤! 갑자기 나타나기야? 깜짝 놀랐잖아. 초상 두 개. 로자한테 꼭 필요한 초상. 오. 오, 셸리 나왔어. 이거 셸리 연구 백 퍼센트가 됐답니다. 우리 로저분일까요? 로저분이면 셸리 연구가 더 많이 될 텐데. 들어가서 갑시다. 친구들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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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오! 백십사 퍼센트 됐다. <laughs> 오! 스프라우트 떴다. 팔 층 셸리, 구 층 스프라우트 연속 지금 메인이 나왔습니다. 지금부터 세 마리네요, 세 마리. 힐템 줘라, 댄디야. 우리 피 한 개이신 분들이 두 분이나 계시다. 하나, 둘, 셋, 세 분이네. 오, 하트, 예. 응급처치는 두 번만 나온다는데. 헉, 비 나왔다. 어, no. 제일 까다로운 비가 나왔네요. 우리 팀 지금 비한테 전멸 중이에요. 거기까지 가다 죽어요. <laughs> 조상 먹으려다가. 빨리 들어와. 십 초야, 친구야.
들어, 들어. 삼 초, 삼 초 빨리 들어. 아, 로저 달리기 없었나봐. 아. 아, 비가 속도도 느리게 하고 로저가 체력도 없고 달리기도 느려서 결국에는 아웃이 되셨네요. 음, 가셔야 된대요. 안녕. 야. 너무 머나먼 일정을 물어보시는데 저희는 당장 다음 주 일정도 정해지지가 않았습니다. 아이, 물렸다. 오, 이렇게 못 죽을 뻔했네요. 아, 또 한 대 물렸어. 어이씨! 뭐야? 달리기도 없는데. 아, 이... 테리야. 오늘 로저 지지 우리 테리가 블랙아웃 때 트, 그 투명한 거기로 보일 수 있다고 해서 했던 거잖아.
음.
그치?
네.
왜 이렇게 빨리 죽었어?
네.
너무 오랜만에 해서 그랬어?
네.
음, 재밌었나요? 우리 테리가 하고 싶었던 건데요.
네. 네.
어, 그럼 저희는 또 다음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
테리의 게임TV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